うんうん。
자, 오늘은 피부연으로 해서 작업을 합니다. 자, 일본 쪽에서 피부연이 피부,
あー、苦手な部分。
あるいは
이거 되게 얇기 때문에 작업이 힘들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시범을 보여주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まあ、圧倒的 にこのトリムを外さないで、
자,
응.
このままの状態で貼るのにあまり慣れていないので、うん。
어, 이거를 떼고 안 떼고 안 떼고
だまあ、
아, 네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는 게 익숙하지 않으니까
네네. 음,
できなくはないと思うんですけど。
어, 할 수는 없지는 않지만
<laughs>
네네.
어, 많이 안, 해, 안 해봤으니까.
자, 그럼 저희가 시범을 보여주겠다고.
じゃあ、じゃあ、あの、た、試しにやってみます。
うん。やってみます。
어,
はい、お願いします。
하이, 준비. 요게 사 분이 넘, 사 분, 사 분 정도 되면 끄세요. 촬영 계속 하는 거야.
요거 요거 끄는 거예요.
네모난 거.
네.
음. 시공하는 거 보여주게.
実際この車はお客様の車なんですか？
多分そうだ。
そうですね。
나카무라 상 불러오세요.
まあ、どうせでも剥が、剥がしちゃうってことですよね。また今度相撲されるってことですよね。まあ、それであれば、
さ、最後は相撲ね。
통역을 해주셔야지. 어디 가셨어요?
예, 예, 예.
あの、まあ、じ、若干時間ももったいないっていうのもあるんで、あの、清掃に関してはある程度分かってる。
うん。
なので、清掃をそんな気にしないで、とりあえず貼り方の一連の作業を動画で撮らせてほしい。
うん。어, 저기 어느 정도 아니까 에, 시공 시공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다
どうせ剥がしちゃうんであれば。
음.
어, 동영상으로 찍고 싶으니까.
어이, 찍으세요. 다 찍어도 됩니다. 자, 해.
어, 통역 그러면 일단은 항상 뭐 붙이기 전에 일단 항상 청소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기본.
어,
예, 연습이든 뭐 그래도 청소는 항상 이렇게
어, 뭐, あの、掃除하는 기본이 하는
일본에서 청소가 소지야, 소지. 소지. 청소.
これから貼るんですよね。
소지.
お
동영.
어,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おお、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아, 全然問題ないです.
<laughs>
물태워, 물, 물태워 すいません 했으니까 아, 괜찮다고. 全然問題ないです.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全然問題ないの제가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자, 아, 제가 대신 해준 거예요.
어, 저한테 왔는데? 아, 그래요. <laughs>
아, 필름이 얇다고 해서 시공이 안 되고 필름이 두껍다고 해서 시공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다 돼요.
だからあのフィルムが薄いからとか厚いからといって施工ができないってわけじゃない。
아, 물 튀길 수도 있으니까 그 조심 네.
아, 괜찮아. 계속해.
어, 어, 물기가 떠들리거든.
아, 말, 말만 해주시면은
大丈夫
이, 이거 이거 예,
왜 거기다 물을 뿌렸는지도 가르쳐 얘기해줘야지.
이거 이렇게 하는 건 전정기 없애려고 하는 거예요.
아, 전쟁이.
정전기 필름을 뗄 때 정전기 일어나면 먼지가 같이 딸려 들어가.
아유, 오케이, 오케이.
응.
어? 어제 그것도 봤네. 내 자기가 전화하기로 했어요. 어제, 어제는 그런 상황 봤습니다.
봤어요?
어, 어, 어,
아, 시계. 아, 그걸 왜 그러냐면 작업할 때 걸리면 기스가 나잖아.
아, 그런 거 아니고 똑같은 상황이 나타났다.
아, 오나이데스.
아, 어.
오나이데스.
<laughs>
아, 기스가.